명절전 이렇게 해보세요. 예쁜데 맛도 좋아 인기 만점이거든요. 명절에도 좋지만 평소에도 만들어 드시기 좋은 전 요리랍니다. 그럼 오늘의 요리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소고기 꼬치입니다. 재료는 딱 두 가지예요. 얇은 소고기와 대파만 준비하면 된답니다. 우선 손은 깨끗이 씻고 키친타월을 활용해 고기 핏물부터 제거합니다. 그리고 맛술을 발라 잡내를 제거하고 소금과 후추 뿌려 고기에 밑간을 해주세요. 기호에 따라 간장 양념을 해도 되는데 간단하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준비됐다면 고기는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주면 되는데 저는 반으로 잘라볼게요. 그리고 대파는 고기를 굽고 나면 사이즈가 줄어드니까 고기 사이즈보다 살짝 작게 잘라줍니다. 이렇게만 잘라도 되지만 대파 흰 부분이 너무 두껍다면 반으로 잘라도 좋고요. 자, 이렇게 준비됐다면 이제 꼬치에 꽂아볼게요. 고기는 영상과 같이 돌돌 말아주고 꼬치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파를 꽂아주고 다시 한번 고기를 돌돌 말아 꽂은 다음 파를 꽂아주세요. 저는 간단하게 육전용 소고기와 대파를 준비했지만 새송이버섯이나 맛살 같은 걸 추가하면 더욱 푸짐한 꼬치전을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준비됐다면 이제 부침가루를 준비하면 되는데 사실 고기전엔 부침가루보다 찹쌀가루가 더 맛있거든요. 집에 찹쌀가루 있다면 찹쌀가루 준비하고 계란 세 개 정도 소금 넣고 풀어준 뒤 넓은 용기에 부어주고 이제 준비한 꼬치는 찹쌀가루 옷을 입히고 계란 옷을 입힌 다음 기름을 두른 팬에 올려 앞뒤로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붙일 땐 너무 센 불이 아닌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줘야 타지 않게 골고루 잘 익힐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쪽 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주고 골고루 잘 익을 수 있도록 자리도 바꿔주면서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세요. 그리고 다 구우면 팬은 키친타올로 정리하고 새롭게 구워야 맛있게 꼬치전을 만들 수 있답니다. 완성된 꼬치전은 접시에 담고 잣을 뿌려줘도 되지만 쪽파나 깨만 뿌려줘도 제법 근사해 보이죠? 산적고기를 사용해도 되는데 산적고기는 오래 씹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도 먹기 좋게 얇은 고기를 선호하는 편인데요. 이런 육전용 고기나 불고기용 고기로 꼬치전을 만들면 훨씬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더라고요.
음, 맛있네. 파 때문에 느끼할 줄 알았거든? 근데 맛있어. 파 때문에 맛없을 줄 알았어. 그냥 파닥파닥 느낌일 줄 알아.
그리고 무엇보다 만들기 쉽다는 거죠.
응, 응.
두 번째는 꼬치 없는 새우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새우는 소금과 맛술을 섞은 물에 씻어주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후추를 앞뒤로 뿌려 준비해 줄게요. 쪽파는 새우보다 살짝 작게 잘라주고 계란 네 개에서 다섯 개는 소금 살짝 넣고 풀어둡니다. 이제 새우는 부침가루 옷을 입혀두고 약불에 나눔팬을 올린 다음 기름을 두르고 약불을 유지하거나 불을 잠시 끄고 계란을 조금씩 부어볼게요. 그리고 새우와 쪽파를 번갈아가며 올려주는데요. 새우를 올릴 땐 계란을 한번 묻혀주면서 올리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세팅이 끝났다면 불을 다시 켜고 숟가락으로 계란을 부어주며 부침가루가 보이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한쪽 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주고 새우 꼬리 부분에 계란을 한 번 더 문질문질해서 잘 익혀준 다음 앞면 뒷면 모두 노릇노릇 익었다면 불에서 내려줍니다. 이렇게 했더니 꼬치도 필요 없고 모양도 정말 예쁘죠. 반으로 잘랐더니 먹기도 편하고 저희 딸한테 엄지척도 받았답니다.
음, 음, 음.
이번엔 버섯전 만들어 볼게요. 우선 느타리 버섯은 밑동을 제거하고 끓는 물에 소금 약간 넣은 뒤 버섯을 넣고 살짝 데쳐주세요. 그리고 버섯을 건져 찬물에 헹구고 적당한 크기로 찢어준 다음 버섯에 물기를 꽉 짜줍니다. 팽이버섯은 밑동을 제거하고 버섯에 묻은 흙먼지를 흐르는 물에 살짝 털어준 다음 손으로 가닥가닥 뜯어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볼게요. 쪽파는 쫑쫑 썰어주고 양파는 없어도 되지만 있다면 반 개 정도 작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이걸 넣으면 맛있는데요. 바로 크래미예요. 저는 무첨가 저지방 이 크래미 좋아하는데요. 이게 통통하니 맛있더라고요. 크래미 네 개 정도 준비하고 껍질 벗긴 다음 손으로 뜯어도 되지만 이렇게 포크 두 개 활용해서 쓱쓱쓱 뜯어주면 손에 묻지 않게 뜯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준비한 크래미도 합해주고 이제 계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풀어주고 소금 살짝 넣은 뒤 섞어주면 반죽이 완성이죠. 여기에 부침가루도 두 스푼 정도 섞어도 되는데 꼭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더라고요. 이제 기름을 두른 팬에 이렇게 반죽을 한 스푼씩 떠서 올리고 앞뒤로 노릇노릇 붙여주기만 하면 크래미 버섯전이 완성이에요. 그냥 버섯만 넣어도 충분히 맛있는데 여기에 크래미가 들어가면 짭조름한 맛이 더해져서 더 푸짐하고 맛있더라고요.
음, 아, 꼬치전인데 단무지 빼고 팽이버섯 넣는
음. 이번엔 남은 채소로 만든 참치전입니다. 우선 집에 있는 채소 조금씩 잘라주고 참치 한 캔은 기름을 제거한 뒤 함께 섞어줍니다. 참치 대신 스팸을 으깨서 넣어도 맛있어요. 그리고 두부 반모도 물기를 제거한 뒤 으깨서 넣어주고 계란은 세 개, 그리고 소금 살짝, 후추 톡톡 넣고 잘 섞어 반죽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도 부침가루를 넣지 않았는데요. 부침가루를 넣고 안 넣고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기름을 두른 팬에 이 반죽을 먼저 한 스푼씩 떠서 올려주고 앞뒤로 노릇노릇 붙여주면 참치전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것만 부치면 또 심심하니까 깻잎전도 만들면 좋아요. 깻잎 뒷면에 반죽 올리고 영상과 같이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 덮여진 뒷부분만 부침가루를 묻히고 계란물 입혀 붙여주면 순식간에 깻잎전도 완성입니다. 그리고 깻잎전하고 남은 계란과 부침가루는 버리지 말고 남은 반죽에 모두 섞어 붙여볼게요. 부침가루는 두 스푼 정도, 계란은 두 개 정도 풀어서 깻잎전 만들고 남은 걸 넣은 건데 이렇게 부친 참치전은 확실히 처음 부쳤던 참치전과 느낌이 좀 다르긴 하죠. 그리고 신기한 건 맛도 은근히 달라요. 이걸 먹어본 우리 집 어린이는 부침가루 없는 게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뭐 깻잎 참치전이겠지 뭐.
어, 맞아.
음.
음, 음, 밀가루가 없어.
음. 근데 난 이게 좋아.
밀가루 없는 게 좋아?
음.
마지막은 냉동고에 굴러다니던 어묵 세 장으로 만든 어묵전입니다. 우선 어묵은 뜨거운 물에 담가 불순물을 제거하고 물에서 건진 뒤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길쭉하게 잘라도 되지만 저는 작게 총총총 잘라볼게요. 그리고 깻잎도 열 장 정도 준비해서 마찬가지로 작게 잘라주고 양파도 있다면 반 개 정도 작게 잘라줍니다. 마침 당근도 있길래 함께 넣어줬어요. 이제 계란 세 개에 소금 약간, 후추 톡톡 넣고 섞어 반죽하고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 올려 앞뒤로 노릇노릇 붙여주면 어묵전이 완성입니다. 이건 평소에도 집에서 어묵 반찬으로 해드시기도 너무 좋은데요. 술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괜찮더라고요. 완성된 어묵전은 간혹 싱겁다면 간장과 함께 드시면 딱 좋고 드실 땐 먹기 좋게 잘라 간장에 콕 찍어 드시면 말해 뭐해 너무 맛있죠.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명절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음, 어디 한번 먹어볼까? 음, 고기가 탱글탱글하니 아주 기가 막힙니다.